그리고 아까 저 시간 때운다고 방옥희 가수님께서 시간까지 때워주시고, 아유, 감사. 옥희누나 고마워요. <laughs> 춘몽 가사 좀 외워라 진짜.
반주가 없어요, 반주가. 키를 어머님 마음대로 잡으시면 돼요. 여자 키로 마음대로. 무슨 노래?
아, 저요. 뭐 해야 돼? 네.
지금 뭐 핸드폰에서 음악이 나오고 있네요. <laughs> 예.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예, 창원에서 지방 가수를 하고 있는데요. 예, 방옥희 TV도 운영하고요. 방옥희 가수 정떼고 가세요. 또 딱 좋아 내 남자 두 곡을 가지고 있으면서 박서진 군을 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제가 어디 큰 무대에 가면 박서진 군 지나야 춘몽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반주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될란가 모르겠어요.
네.
일단 해볼게요.
아, 저희가 지금 뜻하지 않게 초대 가수를 한번 모셨네요.
예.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반주가 없지만 멋진 라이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좀, 제가, 갑자기 정말 안 떠는데, 박서진 군이 온다 하니까 너무 아까부터 가슴이 떨려가지고, 예, 지금도 막 떨리네요. 지금 만나면 쓰러질 것 같아요. 예, 예, 방옥희 TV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박서진 군 노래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네, 처음에 뭐죠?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네, 시작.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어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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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널 사랑했나봐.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박서진님을 억수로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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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예. 예, 제 노래 한 곡 할까요? 예. 정 떼고 가세요. 예. 정 떼고 가시지 말라고. 예, 여러분들 정 떼고 가시지 말라고 제가 정 떼고 가지 말라고 정 떼고 가세요란 노래를 예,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정 떼고 가세요 노래가 생각이 안 나네.
아니, 본인 노래시잖아요.
<laughs> 무슨 이름? 예, 근데 박서진 군이 이렇게 큰가 봐요. 아, 죽겠어요, 진짜. 예. <laughs> 오늘 박서진 군 오면 한번 만나주는 거죠? 만나주는 거죠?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예. 제가 우리 춘몽이란 노래를 한 곡 같이 해봐요. 예, 춘몽이 처음에 뭐죠? 예, 살다 보면. 그죠? 예, 제가 뭐 이렇게 관중이 많은 데서 노래를 해보고 했지만 오늘 저 우리 박서진 군 팬분들이 완전 황금빛으로 물들여서 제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예, 오늘 인생의 처음으로 이렇게 제가 떠는 것 같습니다. 예, 같이 한번 해요. 감사합니다. 까만 잿더미 사라지거든 그자 공술의 공수가 뿐이로다. 예, 박수 쳐주신 분들 150살까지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